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4월 3일 수요일 DUBS 뉴스센터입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입니다. 우리 대학 원흥관 3층에 위치한 매점 아리수가 새 단장을 했습니다. 기존의 사람이 계산을 하는 방식이 아닌 기계가 계산을 하는 방식으로 현재까지는 시범 운영 중이라고 하는데요. 그 현장에 송지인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우리 대학 원흥관 3층에 위치한 아리수 매점이 무인 편의점으로 시범 운영 중입니다. 생활협동조합이 늦은 저녁이나 주말까지 학생과 교직원이 매점을 이용할 수 있도록 이번 학기부터 무인 편의점으로 시범 운영을 하는 것입니다. 무인 편의점으로 운영되면서 오전 8시부터 오후 10시까지로 운영시간이 연장되었습니다. 또한 기존에는 평일에만 이용이 가능했지만 이번 학기부터는 연중 무휴로 운영될 예정입니다. 무인 편의점으로 운영되면서 셀프 계산대를 통해 스스로 물건을 결제해야 합니다. 이용 방법은 상품을 준비하고 바코드를 스캔하여 결제하는 방식입니다. 결제는 일반 카드 결제만 가능하며 감사합니다 라는 음성을 확인하면 결제가 완료된 것입니다.
오랫동안 그 학교 교직원들하고 학생들하고 생활협동조합하고 그 쌓은 그 믿음과 신뢰가 그 기본이다. 그래서 그 진행을.
무인으로 바뀌고 나서 저도 사람 많을 때도 더 빨리 결제가 진행되는 것 같고, 그리고 사장님이 안 계실 때나 어디 가실 때도 제가 혼자 결제할 수 있으니까 더 편한 것 같아요.
생활협동조합 측은 다른 매장에 무인 편의점 형태를 확장할 계획은 아직 없다고 밝혔습니다. DUBS 뉴스 송지인입니다.
지난달 27일 우리 대학에서 3월 보궐선거 개표를 진행하였습니다. 개표 현장에 심규리 기자입니다.
지난 27일 본관 중강당에서 2019년 3월 보궐선거가 진행됐습니다. 먼저 단과대별 학생회 개표 결과입니다. 불교대학은 블루투스 선본이 찬성 89.1%, 반대 7.5%로 당선. 예술대학의 문화관 선본이 찬성 85.6%, 반대 7.4%로 당선되었고, 이과대학 팔레트 선본이 찬성 96.5%, 반대 2.5%로 당선이 공고되었습니다. 다음으로 대의원의 개표 결과입니다.
법과대학 선본인 시스테마틱 로우가 실투표수 1표에 찬성 1표로 당선. 이과대학 선본 프라임 이과대가 찬성 94.4%, 반대 5.6%로 당선을 확정지었습니다. 이번엔 무산된 선거가 많았습니다. 공과대학 대의원회는 투표율 미달 때문이었고, 예술대학은 오차율이 5%를 초과해 무산되었습니다. 이후 공과대는 비상대책위원회 체제로 운영되며 예술대는 15일 이내에 재선거를 할 계획입니다. DUBS 뉴스 심규리입니다.
우리 대학 교수학습개발센터에서 학습상담을 진행합니다. 교수학습개발센터에서는 학생들의 학업에 대한 고민을 함께 풀어가는 학습상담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프로그램 내용은 학습 유형 검사와 개별 상담입니다. 신청 방법은 우리 대학 드림패스 홈페이지에서 가능하며 온라인 또는 방문 상담이 가능합니다. 2019학년도 초중등교원 임용고시 합격자가 지난달 12일 기준 총 135명으로 집계됐습니다. 특히 지리교육과, 가정교육과와 체육교육과에서는 각각 15명, 17명, 20명의 합격자를 배출했으며 이는 학과 입학 정원의 절반가량이 합격한 셈입니다. 이어서 학내단신입니다. 2019년도 수림재단 장학생 신청이 오는 30일까지입니다. 선발 인원은 10명이며 선발 방법은 서류 전형 및 면접입니다. 신청 방법은 수림재단 홈페이지에서 게시된 관련 서류 구비 후 직접 제출하면 됩니다. 자세한 사항은 수림재단에 문의하면 됩니다. 2019 상반기 은평구민 장학생 신청이 오는 5일까지입니다. 신청 자격은 은평구에 2년 이상 계속 거주하고 있는 학생입니다. 선발 방식은 서류 심사이며 선발 분야는 일반, 특기, 관악봉사, 소액의 4가지 분야입니다. 신청 방법은 추천을 받아 재단에 방문 접수하면 됩니다. 기본소득, 나를 알려줘 공모전 접수기간이 오는 14일까지입니다. 참가 자격은 기본소득에 관심 있는 누구나 가능하며 접수 분야는 동영상, 포스터, 만화, 그림 일기 4가지 분야입니다. 접수 방법은 해당 홈페이지에서 온라인 접수이며 게시된 이메일로도 접수 가능합니다. 어느덧 중간고사 기간이 다가왔습니다. 학우 여러분 모두 좋은 성과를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으로 4월 3일 DUBS 뉴스센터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